기 세 개. 아! 못 때렸다. 하단을 털고 존나 패야 되는데. 질러. 안 질러? 질 것 같은데? 아, 뜨거워요? 안 질러? 뭐 안 질러도 이런 식이면은 뭐 넌 이길 수 없어. 아마 상대방이 와이파이인 것 같아요. 아니면은 뭔가 그 안 좋은 프로그램, 그리드 같은 거, 그거를 깔았었거나. 얼씨구 아프지? 나도 아프다. 일단 기 두 개? 오, 이거 어때? 잠깐, 이거 어떻게 읽을까? 아, 저게 안 맞다니. 질러. 안 질러? 오케이! 끝났죠? 기 세 개 이길 수 있을까? 어, 일단 때렸어요. 질 것 같아. 안 질러? 크리스가 캔디스한테 유리하거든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또? 와! 미쳤다. 왜 이렇게 저거 잘 쓰냐? 이러면 지겠는데요. 지겠다. 오! 그 다음에 심리전. 죽나요? 죽나요? 안 죽었다. 죽었다. 잘 보네요. 카운, 아, 이거 안 했어. 쉣. 큰일 났는데요? 어, 좋아. 아프다, 이거. 그 다음에 장풍 쓰고 어, 게 상세 못 시키죠. 이거 어때? 어, 아프겠다. 구십팔은 안 하네요. 장풍. 쿨러. 아, 아파요. 그렇지. 예측했죠? 게임을 잘하시는군?
끝났다. 마무리죠. 아프다잉? Shit. Nice. Nice. 안 나이스. 아, 안 닿았다. 앉아 약발할걸. 앉아 약발했으면 걸렸을걸? 안 걸리네요. 하단 잘 털었다고 순간 생각했는데. 압박. 또. 까다롭지? 질러. 질 것 같은데? 네. 죄다 강력한 목검을 갖고 있어서 쓰기 무섭죠? 아, 아파. 어? 뭐 하십니까? 응? 게임 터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. 그 다음에 압박이요. 안 질러? 뭐 화면이? 어, 잠깐. 렉. 아, 렉. 아, 이거 간헐적으로 이러는 거 짱나네. 지금 너무나 렉 걸리죠? 보고 막을 수가 없겠지? 그렇지. 그건 안 좋아. 어? 오, 쉣. 망했다. 억울해. 돌아가시겠다. 아우, 쉣. 큰일 났는데요? 큰일 났는데요? 오. 와, 지르기까지. 아, 안 맞았다. 엎어다, 임마. 설마, 이 연패? 잡히네? 야, 아파. 설마. 오, 이겼다! 장풍. 도장풍? 어, 기 좀만 더 모으자. 야, 기 한 개 하고 팔십 퍼센트? 태클. 와, 또? 근데 별로 안 달죠? 일로와. 지르네요? 어, 왜 안 맞아? 야, 이거 너무 억울하다, 지면은.
어? 태클. 일로와. 어, 걸렸다. 조금이라도 때려야죠. 와! 왜 이렇게 잘 지르세요? 아, 까비. 아, 안되죠. 그런거. 날 깔봤어. 응? 벌을 받아야겠지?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얘서? 오, 쉣. 와, 잠깐. 와, 뒤지게 아프다. 야, 너무 아파요. 잘 질렀죠? 아니, 압박 잘했죠? 어때? 나의 압박이? 안 굴러? 그럴 것 같은데. 안 한다고? 아, 아픈데요? 야, 저 잘한다. 이렇게 잘함? 아, 렉 뭐야? 아, 렉 뭐냐고, 씨발. 롤백 프레임 팔 뭐야? 아, 열받네요? 아, 렉. 이래서 내가 렉 있는 사람이랑 하기 싫어. 어, 큰일났다. 가다고요? 아, 아파. 뛰어? 카운터. 음? 아, 잘 질러. 얼쭈. 좋아요. 와, 지르기. 또 지르기? 아주 그냥 지르기로 재미 보니까 막 질러. 나이스. 좋죠? 귀찮네. 막아주고. 어떻게 이길까? 아, 렉 뭐야? 아, 렉. 렉 걸리면 못 이기는데? 질러. 압박하고. 어, 걸렸다. 모르죠?
와, 대박. 별게 다 있네? 내 속을 썩이는 게. 어, 좋아요. 누가 그러래? 응? 또 굴러? 왜 이렇게 굴러? 벌을, 뭐야, 안 나왔다. 아, 따 힘드네. 실수까지 겹치니까. 장풍 낙법이 안 됐어? 야, 기다리기 띠껍다잉. 와, 잘 지르면은 나는 뭐 잘 참는 수밖에 없나? <coughs> 아파. 그렇지. 길을 모아줍시다. 크리스를 위해서라도. 어딜? 좋아요. 오케이! 끝나겠군. 와, 저런 건 지른 거 맞지? 아야. 야, 좀 귀찮다. 또 질러? 또 질러? 심리전이 아니네? 어, 쉣. 근데 잘만 어떻게 요리할 수 있으면 좋거든요? 제가 이길 수 있는 판이기 때문에. 아우, 쉣. 저거 뭐 피해? 나 뒤구르기 연타했는데. 나왔어?